네 자녀 엄마 요청에 이 대통령이 즉각 지시합니다.
장관님께서 무조건 마이크를 잡거나 대통령님 앞에 서면 애가 네 명 있다고 <laughs> 얘기를 하라고 했습니다. 네, 앙카라에서 자녀 네 명을 키우고 있는 앙카라 부회장, 한인회 부회장. 저는 그냥 지극히 또 개인적이고 조금 전에도 요청드렸는데 메일을 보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도 제 평생에 언제 대통령님 내외분 앞에 서보겠습니까? 그래서 그냥 말씀 한번 드려야지 후회를 안 할 것 같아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저는 아들 세 명과 딸 하나가 있는데요. 큰 아이들은 쌍둥이로서 앙카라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지금 해병대 수색대와 지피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지피는 대한의 아들들이죠. 너무 자랑스럽지 않습니까? 전화도 안 터지는 곳에서 두 달 넘게 이렇게 근무를 마치고 휴가를 나오는데 엄마가 살고 있는 앙카라에 못 오고 십이월 일일인가 휴가를 온다는데 한국에서 또 그 시간을 보내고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신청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편하게 서류 복잡하지 않게 부모가 해외에 살고 있으면, 어, 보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.
아, 해외에서 병역 의무 이행하기 위해서 일부러 귀국한 병사들이 휴가 때 출국을 못하게 하는 모양이군요. 그런 경우가 있나 보네. 뭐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고 뭐 그런다고 하는데, 스스로 병역 의무 이행하겠다고 귀국해가지고 군에 입대한 병사들한테 출국을 못하게 하는 사태가 혹시라도 있으면 그건 매우 부당한 것 같으니까 그건 국방부를 통해서 한번 챙겨봐 주시기 바랍니다.